자, 센텀고 내신 대비 오늘 볼 작품은 조지훈의 낙화입니다. 자, 제가 항상 출제 포인트들을 잡아드리는데 첫 번째는 뭐다? 주제. 학교 선생님께서 첫 번째 주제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장르적인 특징에 따른 개념들. 여기 이제 자유시, 서정시 써주셨는데 여기에 당연히 현대시 들어갈 수가 있겠고, 자, 현대시를 쓰는 이유를 설명을 하면 우리는 고전시가라는 것과 현대시를 대립된 개념을 볼 수가 있는데, 현대시, 고전시, 가가 붙어있기 때문에 얘는 과거의 노래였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그럼 노래가 되기 위해서는 어땠어야 되는 거냐면, 우리도 지금 뭐 사분의 삼 박자니 뭐 사분의 사 박자니 이렇게 뭔가 규칙이 있었어야 되는 거고, 그 규칙이 있었다, 정해진 형태를 따른다, 정해진 형식을 따른다, 그게 바로 정형시죠. 그럼 정형시와 자유시가 대립되는 개념이고요. 자, 그래서 정형시는 뭘 만들어야 되니까 리듬, 운율을 만들기 위해서 형태를 따르기로 한 거고, 결국에는 운율이 외적으로 보이니까 외형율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런 개념 외우는 게 아니라 당연한 거라는 걸 알고 계시고, 다시 정리합니다. 자, 현대시고, 현대시는 기본적으로 자유시고, 고전시가의 정형시와 대립되는 개념이고, 또 자유시기 때문에 당연히 무슨 율? 내재율이다. 여기까지 정리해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 아까 얘기했었죠. 서정시라는 게 그런 뭐냐, 얘는 이제 주제에서 온 겁니다. 그래서 개인의 감정, 서정을 표현했으니까 서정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외운다기보다는 당연한 내용을 이해를 바탕으로 정리해 두시면은 이런 출제 포인트들이나 선지, 개념어에 나오는 내용들도 쉽게 정리가 가능하실 거예요. 자, 이어서 낭만적이다, 묘사적이다, 애상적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런 키워드들은 붙이기 나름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주제, 두 번째 갈래에 대한 것이고, 세 번째는 표현법들인데, 그래서 표현법들을 한번 싹 찾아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표현법은 제 문학 개념 강의 두 시간짜리 보시면은 전부 다 정리가 될 건데, 크게 표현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비, 변, 강, 비유법, 변화법, 강조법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꽃이 지기로소니. 그럼 봐봐. 자, 우리가 보통 뭐라고 표현하냐? 꽃이 지다라고 표현을 하죠. 우리가 꽃이 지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지기로소니라고 뭔가 바꿨잖아요. 이런 걸 첫 번째 개념 뭐라고 한다? 어조 변화라고 하는데, 이 어조 변화라는 건 크게 두 가지 측면. 첫 번째는 지금처럼 의도적인 어미 변화도 어조 변화라고 하고요. 두 번째, 주제나 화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정이 변하는 것도 어조 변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합집합 개념이 어조 변화인 건데, 요즘의 어조 변화는 이쪽으로 가고 있는 추세긴 해요. 그래서 좀 더 엄밀하게는 여기는 어미 변화라고 정리하시는 게 좀 더 맞습니다. 자, 그래서 꽃이 지는데 바람을 탓하겠냐라고 물어봤잖아. 근데 봐, 바람을 탓하겠다? 아니요. 안 탓할 거야 라고 이미 답을 정해놓은 상태에서의 진술. 이걸 뭐라고 한다? 설의법이라고 하죠. 자, 설의법은 그래서 일단 내용적으로 보시면 답정 넣어.
형식적으로 보시면 원래 의도는 뭐였다? 평서문인데 표현을 어떻게 했다? 의문문으로 한 것을 설의법이라고 한다. 자, 계속해서 볼게요. 주렴 밖에 성긴 별이 하나둘 쓰러지고 귀촉도 울음, 이렇게 기촉도 뒤에 먼 산이 다가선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학교 선생님께서 주석을 이제 쭉 해주셨으니까 그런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어떤 상황인지 볼게요. 맨 처음 구조적으로 촉발하는 부분은요. 촉발하는 부분은 첫 번째, 꽃이 지는 상황. 그럼 꽃이 진 원인은 바람이죠. 그럼 바람이 원인이라고 해서 바람을 탓하진 않겠대요. 자, 그럼 봐봐. 꽃이 지는 상황을 준 거니까 바람을 외부적 요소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내용적으로는 시련이라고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람이라는 외부적 요소와 시련 때문에 꽃이 진다. 하지만은 바람은 탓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을 얘기를 한 거고, 즉 외부적 요소를 탓하지 않겠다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외부적 요소를 탓하지 않겠다. 자, 그럼 여러분 외부적 요소와 대립되는 개념은 당연히 뭐겠어? 내부적 요소잖아. 그럼 여기 함축된 말은 뭐냐? 그래, 문제는 내부적 요소지 외부적 요소가 아니다. 또는 수용적이다. 기타 등등의 내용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당장 정할 수는 없고 뒤쪽 내용을 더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 주렴 밖에 성긴 별이 하나둘 쓰러지고 있대요. 자, 이것도 한번 상상을 해보자. 이 상황을. 상상을 해보면 주렴이 뭔지 모르겠어. 근데 어디 밖이래. 그런데 별이 있대요. 그럼 주렴이라는 거는 별을 볼 수 있는 중간에 있는 뭔가겠잖아. 그러니까 주렴이라는 거는 원래 우리가 어떤 뭐 블라인드? 옛날에 뭐 몇백 년 전에 있었던 일종의 블라인드 같은 뭔가 이렇게 장막 같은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걸 몰랐다 치더라도 어쨌든 그 주렴을 통해서 별을 보는데 별이 쓰러지고 있대. 자, 그럼 봐봐. 이걸 선생님께서는 단순히 외부적 요소다 또는 소멸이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상황은 뭐냐면 지금 시간이 흘렀다는 얘기로 저는 보여요. 보여요, 일단. 왜? 별이 쓰러진다는 건 이제 별이 더 이상 보이지 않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시간이 흘렀음이 될 수도 있겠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선생님 말씀대로 별이 안 보인다, 뭔가 소멸의 이미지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봐. 지금 꽃이 지는 상황, 그 다음에 별도 안 보이는 상황. 그런 상황에 뭐가 들리는 거냐? 귀촉도라고 울음이 들린대요. 자, 그럼 귀촉도라는 게 뭐냐면 선생님께서 이걸 한의 상징 청각심상이라고 써주셨는데, 자, 귀촉도는요, 귀촉, 촉으로 돌아가는 노래라는 거야. 그럼 촉으로 돌아가는 노래라는 게 뭐냐면 이게 일종의 전설 같은 게 있는 거야. 그래서 촉나라로 돌아가고자 했던 사람들이 부른 거야. 또는 그게 원한이 돼서 남은 거야. 촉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일종의 원한처럼 남은 노래나 소리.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서 일반적으로는 귀향에 돌아가고 싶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의미도 있고, 두 번째 원한의 의미도 있고, 이거를 포괄적으로 본다면은 한이라고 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감정들이 있다고 선생님께서 방금 한의 상징으로 정리해 주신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의 삼 요소라고 하면 뭐지?
운율, 심상, 함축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운율이라는 거는 외형률, 내재율 이런 걸로 정리가 되는 거고 심상은 마음속에 떠오르는 이미지. 그래서 빨간색으로 체크해보면은 울음소리가 들리니까 당연히 청각적 심상 읽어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앞쪽은 전부 다 뭐겠어요? 시각적 심상이죠. 그럴 수밖에 없어. 우리 인간의 감각이 팔십 퍼센트가 시각이거든. 그래서 대부분의 시도 시각 정보가 한 팔십 퍼센트 되는데 이렇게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감각이 왔을 때는 특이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짚어본다는 것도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촉도 울음 뒤에 산이 이렇게 다가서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어떻게 됐다? 꽃불을, 촛불을 꺼야 하는, 그리고 꽃도 진대. 그럼 계속해서 지금 뭐냐? 봐. 첫 번째, 꽃이 지고 있죠. 두 번째, 별이 쓰러지고 있죠. 세 번째, 귀촉도가 울고 있죠. 귀촉도 울음소리가 들리죠. 촛불을 꺼야 하고 꽃도 지고 있죠. 그림자도 있죠. 그럼 계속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 반복되는 정보들이 전부 다 뭡니까? 뭔가 하강 이미지거나 뭔가 다운되는, 침전되는 그런 이미지를 읽으시면 되겠어. 그래서 침전 또는 하강 이미지 읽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되셨죠? 하이안 이런 거 보나마나 이제 나온다고. 자, 그래서 아까 우리 개념을 정리하다가 좀 말았는데 출제 포인트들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 첫 번째 어조 변화, 자, 두 번째 설의법, 자, 세 번째 상징, 네 번째 청각적 심상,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침전 하강 이미지, 여섯 번째 이걸 뭐라고 한다? 시적 허용이라고 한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하나 더 짚어볼 수 있는 거, 하이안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색은 있는 게 맞아. 그런데 색채 이미지라고 선생님이 가르쳐 주실 수도 있고, 근데 이 부분은 좀 짚어야 돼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자, 우리가 검정색이 있고요, 회색이 있고요, 흰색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얘네는 채도가 없는 색들이야. 그러니까 즉 색은 있지만 채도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검정과 흰색의 대비를 뭐라고 하는 거냐? 그래서 색채 대비가 아니라 명암 대비라고 하는 거야. 자, 반면에 여기에 이런 색들이 들어가게 되면요, 색들이 대비를 갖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하는 거다? 색도 있고 채도도 있으니까 이런 건 색채 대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정확히 잡으셔야 되는데 이걸 엄밀하게 잡으시는 선생님은 색과 채도까지 구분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럼 여기서는 색만 있는 거지 채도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엄밀하게는 채도가 없다고 봐야 되는데 때때로 이걸 색채 이미지라고 학교 내신 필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만약에 조금 불안하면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 하얀 색채 이미지로 볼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이런 것들 학교 선생님께서도 공부를 하셔가지고 학생들한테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는 걸 제가 요즘 내신 대비하면서도 봤고, 또 아 이런 거 자체가 생기부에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지 왜 가르쳐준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 고민을 가지고 선생님하고 소통을 했으니까 이걸 기억하시는 선생님들 중에는 이런 부분들을 좋게 보시면 학생들한테 이 부분을 바탕으로 당연히 수행평가 점수를 좀 더 좋게 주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질문 포인트로 잡아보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 계속해서 우련하게 붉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우련하게는 희미하대요. 그럼 봐봐, 붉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 부분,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린 거예요. 학교 선생님께서는 그래서 자, 다시 얘기한다. 붉다는 홍색 색채도 있는 거 맞아요. 그런데 백색은 채도가 있는 게 아니거든 사실은. 그런데 학교 선생님께서는 이거를 색채 대비라고 개념을 잡으셨으니까 자, 이 학교 내신 대비해서는 이건 색채 대비가 맞습니다만 엄밀하게 흰색은 채도가 없기 때문에 흰색과 검정색 대비는 명암 대비라고 하는 거고, 흰색과 빨간색 대비를 색채 대비로 볼 수 있냐 부분은 사실은 논쟁의 가능성이 있으나 이 학교에서는 뭐라고 봤다? 색채 대비로 봤으니까 놓치지 말고 정리하자. 까지 제가 칠 번에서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색채 대비 놓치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묻혀서 사는 이라고 하면서 단절된 상황을 줬고, 그 고운 마음을 아는 이가 있을까? 역시 설의법이죠. 그러면서 단절된 상황에서 왜 단절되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저어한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단절돼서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마지막 집약되는 행에서 시상이 정리되는 행에서 꽃이 지는 아침은 울고 싶다라고 끝난 거야. 그럼 왜 울고 싶을까? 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울고 싶다? 아마도 제목을 보시면 알겠지만 시인은 뭐야? 꽃이 지는 상황을 보고 거기에 대해서 자신의 감정을 표출한 거죠. 여러 가지 감정이 있을 수도 있어. 낙화도 아름답다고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순환이라고 읽을 수 있을 수도 있겠으나 이 사람은 꽃을 보면서 어떤 감정? 그렇죠. 울고 싶은 감정. 그래서 울고 싶은 감정인데 정확하게 이거는요. 사실은 봐봐. 울고 싶다는 사실은 감정어휘는 아니야. 왜냐면 기뻐서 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울다 자체가 감정어휘는 아닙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감정어휘는 아니지만 울고 싶은 감정이 표출되어 있다. 다른 말로 직접 드러나 있다. 직접이다, 표출이다라는 말을 동의로 쓰셔가지고 이 부분도 정리해놨으니까 서술형, 객관식 키워드 놓치지 마시고요. 그럼 봐봐. 지금 아침은 시간적 배경이죠. 그리고 어떤 상황이야? 꽃이 지는 상황이야. 그래서 아침에 꽃이 지는 상황이 느끼는 감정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이런 시간의 흐름도 있겠죠. 별이 쓰러진다? 소멸이라기보다는 아침이 되고 있는 거죠. 새벽이 됐으니까 별이 안 보이는 상황. 그래서 꽃이 지는 걸 봤고 바람 때문에 졌을 수도 있고, 그런데 아침이 되어오고 있고, 그러면서 귀촉도, 보통 새 소리거든요. 귀촉도 소리가. 그래서 이게 원한을 가져서 죽은 병사들이 새가 되어서 원한의 노래를 부른다라는 전설이 있어. 그래서 귀촉도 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이제 아침이 됐으니까 촛불을 껴, 꺼야 하잖아. 그러면서 촛불이 껐다, 소멸이다, 뭔가 내려가고 있다, 꽃이 지는 이미지. 그리고 이제 아침이 됐으니까 해가 뜨니까 그림자도 보일 것이고, 그러면서 해가 떴으니까 미닫이가 희미하게 좀 더 밝아졌을 것이고, 그런데 원래 하얀 미닫이, 그러니까 원래 색상이 없었던 미닫이였을 텐데 얘가 아침이 되면서 색상이 붉게 보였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원래는 흰색이었던 건 무슨 얘기일까? 밝지 않아서 흰색이었을 수도 있고, 또는 아침이 되면서 색이 선명해지니까 흰색과 붉은색의 색채 대비가 보였을 수도 있고. 자, 그렇게 이제 지금까지는 자기 주변에 대한 묘사를 한 거고, 이제 고운 마음이라고 내면으로 들어온 건데, 자, 이 묻혀서 사는 이의 고운 마음은, 마음을 아는 건 자기 자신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화자의 심정이야. 화자의 심리인데 이거를 어떻게 일 인칭으로 드러내지 않고, 일 인칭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표면에 드러나지 않는 화자죠.
그럼 표면에 드러나지 않은 화자의 자기 자신의 상황을 얘기하면서 자기 자신의 감정을 칠, 팔, 구 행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주요한 내용들과 녹색 개념어들, 그 다음에 놓치면 안 되는 부분들을 정리해드렸으니까 자, 이거 바탕으로 제가 복사해서 나눠드리니까 다시 한번 또 필기를 해보시고요. 자, 그럼 이제 학교 선생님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한 거 같이 한번 볼 텐데, 당연히 그러면 서정, 감정을 얘기했으니까 낭만적이고요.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어디까지? 초반부 한 육 행까지 또는 육 년까지. 그래서 일에서 육까지가 전부 다 묘사를 하고 있잖아. 그리고 사실 칠도 내면 묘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내면이 어때? 슬펐으니까 애상적이라고 보는 거야. 애상은 뭐다? 슬프다. 자, 그럼 봐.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항상 이런 상황입니다. 낙화 상황에서 느끼는 자신의 감정을 얘기한 겁니다. 반응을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인생이 무상하다까지는 난 잘 모르겠는데 학교 선생님에서 무상감이라고 그러셨거든. 이걸 한번 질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생 무상이라는 건 뭐냐면 허무함이야. 물론 꽃이 지니까 허무하다라고 보실 수는 있겠으나 그냥 슬프다고 보는 건 오케이인데 무상은 저는 잘 모르겠거든. 그러니까 인생이 허무하다까지 가야 되는 건가? 이건 한번 질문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여기서 인생의 무상을 어디서 읽을 수가 있을까요? 라고 한번 여쭤보는 것도 한번 중요한 지점이 될 수가 있어. 두 번째, 자, 낙화다. 뭔가 소멸해가는 거죠. 소멸해가는 것에 대한 내 감정인데 지금 소멸해가는 것에 대한 아름다움도 나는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제 질문이 들어오는 포인트는 첫 번째, 이걸 무상하다, 인생 무상이라고 봐야 되는 거냐, 아름답다고 봐야 되는 거냐의 근거는 좀, 좀 불충분해 보여. 왜? 명확하게 슬픔은 있으니까. 명확하게 슬픔은 있으니까. 하지만 인생 무상이다, 아름답다, 이거는 저는 어떤 근거로 선생님이 이렇게 해석을 하셨는지는 이거는 질문 포인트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일 년에서 삼 년까지 뭐가 나와 있다? 그렇죠. 꽃이 지는 상황. 그리고 이제 시간이 바뀌는 상황. 보이셨죠? 그래서 두 가지야. 꽃이 지고 시간이 지났고. 그러면 사연에서 육견에는 낙화의 아름다움이 있고 마지막 그 낙화가 만들어내는 아름다움에 대한 슬픔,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어, 이 질문에 대한 답변도 여기에 있네요. 그러면 학교 선생님께 뭐라고 읽으신 거냐? 꽃이 지는 것도 아름답다고 보시지만 꽃이 진다는 건요 뭐니? 소멸이지. 근데 소멸이 지금 아름답다는 거죠. 근데 봐봐. 소멸이 아름답다? 소멸이라는 건 사실은 남아있을 수 없으니까 비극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 그러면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사실 교집합이 없어야 돼. 그런데 얘가 교집합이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 이런 거 우리는 무슨 법이라 그런다? 역설법. 역설법이 뭐다? 논리적 모순이다. 그러니까 원래 논리적으로는 소멸되는 것들, 비극적인 것들은 아름다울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소멸되는 것, 비극적인 것들이 아름다움이 있다고 얘기를 한 거잖아. 즉 논리적 모순을 표현했으니 역설법도 여기서 한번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사 연부터 육 연, 칠 연부터 구 연까지 해서 낙화의 아름다움과 비극적 아름다움이 있는지 봐야 되는데 보니까 이제 이 부분을 아름답다고 보신 거죠. 왜 아름답다고 봤을까? 묘사를 했으니까. 어, 세밀한 묘사를 했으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답을 하실 것 같다. 여기 아름다운 이유는 세밀하게 여러 가지 수사법들을 써서, 여러 가지 표현법들을 써서 묘사를 했으니까 아름다운 거다라고 아마 얘기하실 것 같고, 그런데 소멸하는 상황에서 아름다우니까 비극적이다. 하지만 아름답다라고 교집합을 잡으신 거고, 그러면 논리적으로 모순관계 있는 것들이 교집합이 있다고 얘기를 하셨으니 당연히 이거는 역설법 모순 형용이구나 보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얘기했었던 자, 정형시 있냐 없냐. 일단 자유시지만 일부 정형시 같은 느낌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정형시 같은이니까 정형시 같은 느낌 있는 거지 엄밀하게 정형시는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 비유적 표현보다는 묘사적으로 심상에만 의지했다라고 하셨는데, 자, 이거는 저도 이견이 있어. 왜냐하면 모든 시에 비유와 상징은 백 퍼센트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학교 선생님께서는, 왜냐면 봐봐, 낙화라는 제목부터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고, 낙화를 단순히 꽃이 지는 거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인생의 무상감으로 읽으셨잖아. 그럼 꽃을 인생이라고 보신 거 아니겠어? 그럼 사실은 꽃을 인생에, 그러니까 인생을 꽃에 비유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다. 글쎄, 저는 약간 동의하기 힘들지만, 그래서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자, 무슨 얘기냐? 자, 인생 무상이라고 얘기하셨고, 인생 무상의 원간, 여기 표현된 건 뭐야, 그러면? 낙화거든. 그럼 결국에는 낙화라는 거는 보조관념이고, 인생 무상의 원관념인데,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있으니까 이거 비유 아니나요? 이거는 사실 전 좀 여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선생님께서 이거를 쓴 의도는 뭐냐면, 묘사적 심상이 많다. 심상을 잘 봐라. 색채 이미지 대비라든지 귀척도라든지 청각 이미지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걸 봐라라는 의도라는 건 알겠는데, 저는 이 부분은 되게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어떻게 시에 비유가 없을 수가 있지? 특히 인생 무상을 낙화라고 보셨다면은 원관념, 보조관념, 비유라고 볼 수 있지 않나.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 또 봐봐. 낙화 모습을 먼저 본 다음에 여기까지 온 거지. 그럼 봐봐. 이것도 굳이 개념을 적다면 뭐야? 선경, 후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앞쪽이 경치, 뒤쪽이 정서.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그래서 그 흐름까지 나와 있으니까 잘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제가 말씀드린 거 바탕으로 쭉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추가로 이제 읽어볼 부분은 이걸 과연 유교주의로 봐야 되는 거냐. 음. 사실 갖다 붙이면 다 가능하거든요. 다 가능한 것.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지금 수용적 자세잖아요. 섭리를 따르는 수용적 자세. 그런데 기본적으로 종교는 그냥 받아들이는 거야. 자, 기독교, 하느님의 존재를 받아들이는 거고, 불교 같은 경우에도 뭐 해탈하겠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종교라는 게 다 수용적, 수용적인 부분인데 이걸 유교라고 읽는 근거는 전 잘 모르겠어요. 첫 번째는. 근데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 뭐 남 탓을 하겠냐? 아니, 근데 이 부분을 가지고 유교? 이건 나는 진짜 이것도 잘 모르겠어. 선생님께 이게 유교인지 여쭤봐야 된다. 아마 답변 이렇게 하실 거예요. 유교는 뭔가 섭리를 따르는 게 유교다라고 주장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러면 모든 종교가 다 되거든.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도 좀 궁금하지만 일단 여기까지 가면 너무 딥한 것 같고, 그 다음에 귀촉도의 서러운 울음소리 사라진 후에 시적화자는 꽃이 뜨고 둥둥둥 바라보고 있다. 한번 읽어보시면 제가 방금 내용들을 다시 한번 쓰고 있으니까, 자, 읽어본다는 것 자체가 복습이 될 거는 읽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읽기 자료로 나와 있는 건데 이런 게 보기로 나올 수 있으니까 꼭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일제강점기라고 줬으니까 시대를 줬죠. 그러면 이렇게 본다는 건 무슨 논이니? 반영론 또는 뭐야? 모방론이지. 그 다음에 강원대 피신했을 때 지은 것인데 떨어지는 꽃을 바라보며 세상을 등지고 홀로 사는 적막한 망국의 노래를 표현한 것이다. 그 다음에 그러면서도 그걸 뛰어넘어 자연의 섭리를 담담하게 그의 태도를 볼 수가 있다. 아, 그럼 봐봐. 이건 것 같아. 홀로 사는 적막함이나 망국의 한을 표현했고, 하지만 어쩔 수 없다. 받아들이겠다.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쪽에 주지의식들에 대해서 뭐 유교라든지 이런 게 들어온 거지. 그러니까 사실 유교는 어디서 볼 수가 있을까? 아마도 이런 거죠. 조지훈이라는 시인 입장에서 본 거지. 시인 입장에서 봤다. 시인론이지. 그럼 시인론이라면 유교적 관점도 가능할 것 같아. 그런 맥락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신 거죠. 자, 계속해서 뭐 나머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 내용들인데 이제 이런 거야. 이거 밑줄 친 이유는 아마 그 선교에서 중요하다고 하셔서 읽어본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저항의 노래를 하지 못하였다. 저항시는 아니다. 하지만 어떻게 숨어서라도 시를 쓰겠다. 치욕의 페이지에 이름을 얹지는 않았고 쫓기는 슬픔 속에 잠겨서 시를 썼으나 퇴폐에 몸을 맡기지 않아 희건한 슬픔으로 빛을 삼았던 것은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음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자, 결국 이건 것 같아. 자, 우리는 주어야. 민족의 현실의 초극을 위한 저항을 하지 못하였다라고 자아비판이야 사실은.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는 변절은 하진 않았다는 거야. 동시에 어떻게든 나름대로의 의지는 가지고 극복하려고 했다. 그게 어떻게 한 거다? 그래, 숨어서라도 시를 썼다. 됐니? 그리고 치욕의 페이지에 이름을 얹지 않았다는 거는 우리는 그래서 어떻게 했다? 변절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이겁니다. 됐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겁니다. 자, 첫 번째 뭐라고? 자, 저항을 노래하지 못했다. 아, 우린 잘못한 건 맞아. 하지만 치욕의 페이지에 이름을 얹지 않았다. 변절하진 않았어. 하지만 시를 나름대로 숨어 썼으니까 극복 의지는 있었습니다. 라고. 동시에 또 얘네가 어떻게 갈 수가 있는 거냐면 변절이 아니라 퇴폐. 에라 모르겠다. 놀아야지. 우리는 퇴폐로 가지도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퇴폐 몸을 맡기지도 않았다라고 자기 나름의 자평을 한 겁니다. 여기까지 해설 다 한번 읽어보셨으니까 낙화 조지훈 작품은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